갈릴레이, 케플러 망원경을 만들어 봅시다.
갈릴레이, 케플러, 망원경 차이를 학습할 수 있어요.
제품 구성으로 대물렌즈 경통, 초점조절 경통, 경통후드, 경통부 고정캡, 색수차 보정링, 접안렌즈 고정캡, 대물렌즈 접안렌즈 접안렌즈 고정체, 스티커 2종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작동 방법으로 망원경을 손으로 잡고 돌려가며 관찰합니다.
접안 렌즈는 오목을 끼우면 갈릴레이 망원경이 되고 볼록을 끼우면 케플러 망원경이 됩니다.
제작 방법입니다. 1. 이미지의 순서대로 부품들을 배치하여 줍니다. 2. 경통후드에 대물렌즈를 끼우고 경통후드와 대물렌즈 경통을 끼워줍니다. 3. 색수차 보정링에 경통부 고정캡을 넣은 뒤 초점조절 경통에 끼워줍니다. 4. 초점조절 경통을 대물렌즈 경통에 끼워줍니다. 5. 접안렌즈 고정캡에 접안렌즈를 넣은 뒤 접안렌즈 고정체를 넣어 영상처럼 만들어줍니다. 6. 앞에서 만든 접안렌즈 고정캡을 초점조절 경통에 끼워 영상처럼 만들어줍니다. 7. 대물경통과 접안경통에 영상처럼 스티커를 붙여 완성합니다. 갈릴레이, 케플러 망원경이 완성되었어요.
세원과학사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해주세요.